대통령이라는 그런 큰 권한을 가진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무언 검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의원의 배우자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과 관련해 참고인 조사를 받았던 40대 남성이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27일 경기남부경찰청에 따르면 전날 낮 12시쯤 A씨가 수원시 영통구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현장에서 유서 등을 발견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A씨의 지인은 최근 A씨가 연락이 되지 않자 이상함을 느껴 119에 신고했습니다. 출동한 소방대원들은 A씨 집 대문을 강제 개방한 뒤 집안에서 숨져 있는 A씨를 발견해 경찰에 통보했습니다. 경찰은 외부인의 침입 흔적이나 타살 정황 등이 없는 점으로 볼 때 A씨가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A씨는 경기도청 총무과 별정직 5급 비서관으로 김혜경 씨를 보좌하는 역할을 했던 B씨의 지인으로 알려졌습니다. B씨는 김씨가 경기도 법인카드를 음식 배달 등 사적으로 유용하는 과정에 관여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A씨는 최근 법인카드 유용 의혹 수사를 벌이고 있는 경찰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A씨가 피고인 신분이 아닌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았으며 피의자로 전환될 가능성도 전혀 없었던 사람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A씨는 이 사건과 관련한 수많은 참고인 중에 하나였을 뿐이라며 한 번의 조사 외에 추가로 소환할 계획도 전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A씨 시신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 의뢰해 정확한 사인을 밝힐 예정입니다. 경찰은 최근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유용 의혹 수사를 8월 중순쯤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